안녕하세요. 국민중심 혁신행정 더불어 잘 사는 행복북구 야호 놀자 랜선 놀이방입니다. 오늘은 쌍륙놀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쌍륙놀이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 전역에서 행해졌던 놀이로서 아주 먼 옛날부터 놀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쌍륙은 두 사람 이상이 쌍륙판 앞에 마주보고 앉아 편을 가르고 주사위 두 개를 던져서 나오는 숫자만큼 말을 움직여 노는 놀이입니다. 주사위의 가장 큰 숫자가 육이므로 던졌을 때 두 개 모두 육이 나오면 이길 확률이 크므로 놀이의 이름을 쌍륙이라 지은 것입니다. 쌍륙놀이에는 참쌍륙, 여기쌍륙, 영우쌍륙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여기쌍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쌍륙놀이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쌍륙판과 주사위 두 개, 그 다음에 서로 다른 색깔의 말 열다섯 개씩이 필요합니다. 먼저 여기 쌍륙은 왼쪽은 창고, 그리고 외집, 바깥 외 외자를 써서 외집이라고 하고, 자, 오른쪽은 내 집, 안내, 내 집. 그 다음에 여기 동그란 부분 있죠? 여기는 장군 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일부터 육까지 쓰여있는 곳이 나졸 자리. 그래서 나졸 자리에는 각각 말이 두 개씩 해서 열두 개, 장군 자리에는 말이 세 개 들어갑니다. 쌍륙놀이는 양반놀이이기 때문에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상대방에게 예를 갖춰 인사를 합니다. 자, 자, 공수. 자, 그리고 주사위 두 개가 있으면 하나씩 들고, 자, 예전에는 주사위를 투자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쟁두, 선을 뽑는 거예요. 자, 주사위를 던져서 높은 숫자가 나오면 먼저 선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오가 나왔고 우리 선생님께서 일이 나왔으니까 제가 먼저 주사위를 던지겠습니다. 자, 삼하고 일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삼에다 하나, 일에다 하나. 네, 선생님.
이에 하나, 삼에 하나.
자, 이렇게 지금 사, 사가 나왔습니다. 이걸 바로 장군이라고 하는데, 자, 장군 자리에 이렇게 하나가 들어갑니다. 자, 쌍 일, 쌍 이, 쌍 삼, 쌍 사, 쌍 오, 쌍 육이 나오면 말을 장군 자리에 하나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쌍육이 나오면 상대방을 방해를 한번 할 수 있습니다. 자, 선생님.
일, 사.
자, 일과 이, 일, 이.
육, 이.
자, 사와 오.
이가, 어, 이가,
자, 이의 자리는 이미 두 개가 다 찼기 때문에 놓을 수 없고 사의 자리에만 하나 놓으시면 됩니다.
네.
자, 방금 나온 이를 묵은수라고 하지요.
네.
자, 사와 오, 사 하나, 오 하나. 어, 장군 나오셨네요.
장군 나왔습니다.
자, 저도 장군 나왔습니다.
또 장군 나왔습니다. 저도.
자, 우리가 양반들 아주 점잖게 놀았어요. 이렇게 바닥으로 떨어지면 기회가 상대방에게 넘어갑니다.
네. 또 장군 나왔네요.
자, 장군 나와라. 어, 이와 오인데 오는 다 찼기 때문에 이에다만 하나 놓겠습니다.
네. 이하고 육인데 이가 찼기 때문에 저도 육으로 갑니다.
삼과 이, 삼에다 하나.
이하고 오인데 이가 찼기 때문에 오만 갑니다.
자, 삼, 육, 육에 하나 갑니다.
삼, 육입니다. 삼에 하나 넣고 육은 더.
와, 드디어 저거 장, 장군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쌍육이지요.
네.
그래서 저는 상대방을 한번 방해를 하겠습니다. 지금 놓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를 빼서 다시 창고에 갖다 둡니다. 자, 이제
네. 삼하고 이 다 장, 나를 쳐서 넘어갑니다.
자, 이와 오.
이하고 사 다 찼네요.
자, 저는 육이 나올 때까지 계속해야 됩니다. 자, 드디어 육이 나왔습니다. 이제 선생님이 하시고.
네. 이하고 육 다 찼습니다.
자, 선생님께서는 아직 다 차지 않았지만 저는 나들 자리에 두 개씩 다 찾고 장군 자리에 세 개가 찼기 때문에 이제부터 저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과 오 나와서 일에서 하나 빼고 오에서 하나 뺍니다.
육하고 삼 다 찼네요.
자, 일에서 하나, 삼에서 하나,
네. 장군 나왔습니다.
장군. 자, 사에서 하나 빼고
일하고 육입니다. 일만 들어갑니다.
자, 육과 사.
자, 저는 오가 나와야 됩니다. 쓰리쓰리. 오 나와라. 아, 안 됐네요.
어, 저는 장군 나왔습니다.
네. 자, 오가 나왔습니다.
이제 우리 선생님도 다음 판부터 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런, 또 떨어졌어요.
낙입니다. 자, 장군 나왔습니다.
우와, 장군.
장군에서, 네.
자, 선생님 저는 빼고 있으니까 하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 방해합니다. 네, 하나 더 이쪽, 이쪽으로 뺏겠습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laughs> 자, 이하고 오.
자, 사하고 육, 하나, 사 하나.
자, 일과 육.
저도 일과 육이네요. 일, 육.
자, 장군 나와라. 어, 장군이 안 나왔습니다.
낙이에요. 일하고 이입니다. 일, 이,
드디어 저도 장군이 나왔습니다. 부지런히 도망가야 됩니다.
이하고 육, 이, 육은 꽝입니다.
자, 이.
없네요.
와, 사하고 이.
삼, 네.
육과 사.
육, 없네요.
아,
삼, 오.
장군 나와라, 장군 나와라. 어, 드디어 삼이 나왔습니다. 장군 대신.
네.
쌍륙이 나왔네요.
쌍륙이 나왔는데,
자, 장군 자리에서 하나 빼시고 선생님. 여기 선생님, 장, 여기 장군 자리에서 하나 빼시고 제 거 하나 방해하시면 됩니다.
네. 이리 들어갈까요?
아니요, 이쪽 안 돼요. <laughs> 자, 왠지. 자,
나.
자, 선생님. 어, 장군 나왔습니다.
장군 나왔습니다. 장군 나오고.
자, 선생님 또 하세요.
삼, 육.
아, 또 떨어졌네요.
자,
자, 자매니까 저 사 빼겠습니다.
네, 저는 장군을 세 개를 빼야 되고 선생님 오만 빼면 됩니다.
네. 오 나와라, 뚝딱.
장군이 나왔어요. 그런데 장군 자리에 없죠? 자, 여기 육의 자리에도 없어요.
네.
그러면 넣을 건 없고, 자, 제 걸 방해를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네. 네. 방해하겠습니다.
자, 육 하나 뺐습니다.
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창고에 있던 말을 여기 다 채워가지고 먼저 빼는 사람이 이기는 놀이입니다.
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우리 선생님께서 이기셨습니다. 자, 그리고 놀이가 끝나면 항상 잘 놀았다는 의미에서 인사를 하고 마무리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점수제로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은 나르 자리에 남아있는 것이 있으면 하나의 십 점, 그 다음에 장군 자리에 있으면 이십 점이에요. 그래서 점수제로 한다면 선생님께서 제가 장군 자리에 세 개를 못 뺐으니까 육십 점을 이기신 겁니다. 네.
네.
자, 우리 친구들 이 놀이가 주사위의 운에 따라서 결정되는 놀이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주사위에 나와 있는 이 숫자만 볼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놀이고, 그래서 어린 손자, 손자들과 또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하면 정말 재미있는 놀이가 될 겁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 종이에 한번 이렇게 그려서 한번 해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여기쌍륙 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